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던지고자 하는 화두는 뒷 트래픽입니다. 유튜브 노란 딱지 사건이 국감에서 다뤄진 일이 있었는데요. 사실 현업 유튜버 입장에서는 노란 딱지보다 더 큰 문제는 유튜브의 영상 추천 로직을 자기들이 잘 알고 있으니 돈을 주면 영상 노출도를 올려주겠다. 에스이오를 조작해주겠다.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 숫자를 조작해주겠다. 조회수를 조작해주겠다. 조회수가 여러분 늘어나면 당연히 여러분도 조회수가 많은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지 조회수가 적은 영상 클릭 안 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조회수를 늘려서 사람들한테 혹하게 만들어서 노출당 클릭률을 높여주겠다. 그러면 유튜브 로직이 또 개선되지 않냐, 이런 유혹을 합니다. 알게 모르게 정부 돈이 눈먼 돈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payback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거는 이런 정의롭지 못한 사회에 나라도 그리고 우리가 외치는 우리들이라도 정의롭게 한 단계 한 단계 발걸음을 내딛어야 되겠다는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솔직히 유튜브를 보실 때 구독을 하신다고 그 채널을 찾아 들어가서 보기보다는 유튜브 앱을 열었을 때 뜨는 영상을 보시지 않습니까? 누가 구독을 한다고 그걸 일일이 찾아 들어가요. 보통은 알고리즘이 알아서 뜨는 영상을 보시잖아요. 작은 소시민으로서 저는 한번 여러분께 이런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려고 해요. 바로 디지털 시대의 알고리즘 부정부패 방지법입니다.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알고리즘 부정부패 방지법. 우리가 함께 논의하면서 어, 심지어 이런 유튜브나 이런 회사에도 옴부즈맨 제도 같은 걸 도입을 한다면 서로 간의 견제를 하면서 어, 이런 거는 내부자적으로 정의롭지 못한 거 아니야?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의견을 조율해보고 같이 소통해보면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런 한번 발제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계일주 용진캠프님. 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백십팔 개국을 다니신 크리에이터 분입니다.
네. 네.
네. 어떤 영상을 담아오셨을지 궁금합니다. 자, 공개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구독자가 십사만, 십사 점 오만 정도 되시는 아주 유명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유튜버 김민수 대표님 모시고 정의로운 디지털 시대의 정부와 시민의 역할에 관해서 또 한번 좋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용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여행 유튜버 최초로 육 대륙 백십팔 개국 세계 여행을 하고 있는 세계일주 용진캠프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존경하는 최재붕 교수님께서 초대를 해주셔서 정말 영광인 동시에 발제 시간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살짝 평소에 동기부여 강연할 때보다 말을 좀 빠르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작은 스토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던지고자 하는 화두는 큰 사회적 이슈가 되었던 뒷광고가 아닌 바로 뒷트래픽입니다. 유튜브 노란 딱지 사건이 국감에서 다뤄진 일이 있었는데요. 사실 현업 유튜버 입장에서는 노란 딱지보다 더 큰 문제는 자신이 열심히 만든 영상이 시청자분들에게 제대로 전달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현업 유튜버 관점에서 직접 제가 겪었던 일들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로 트래픽을 증가하기 위해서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천 대의 컴퓨터로 일 컴 일 아이피 일 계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면서 연락이 옵니다. 컴퓨터가 여러 대가 있고 수많은 유튜브 계정이 있다고 이걸로 트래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일정 기간은 무료 체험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많은 유튜버분들께서 이런 유혹에 빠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흔히 아시는 크몽이라는 사이트만 들어가 보시면 유튜브의 영상 추천 로직을 자기들이 잘 알고 있으니 돈을 주면 영상 노출도를 올려주겠다. 에스이오를 조작해주겠다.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 숫자를 조작해주겠다. 조회수를 조작해주겠다. 조회수가 여러분 늘어나면 당연히 여러분도 조회수가 많은 영상을 클릭해서 보시지 조회수가 적은 영상 클릭 안 하시죠? 마찬가지입니다. 조회수를 늘려서 사람들한테 혹하게 만들어서 노출당 클릭률을 높여주겠다. 그러면 유튜브 로직이 또 개선되지 않냐, 이런 유혹을 합니다. 또 유튜버분들은 이런 메일도 받습니다. 제가 받은 실제 메일입니다. 댓글을 수작업으로 써주는데 무료 체험을 해보래요. 여기 보면 여러 규모 있는 유튜버분들이 꾸준히 사용하고 있다고까지 광고를 합니다. 이 자리에서 밝히건대 저는 단 한 번도 이런 정의롭지 못한 프로그램을 사용해 본 적도 없고 무료 체험 프로그램도 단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 이런 곳에서 돈을 사용하게 된다면 돈을 사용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컨텐츠로 승부하는 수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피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돈의 논리에 좌우된다면 제가 생각컨대 우리의 사회 정의는 요원해지리라고 봅니다.
저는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통해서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일억을 지원을 받았어요. 마지막에 제 사업비가 이천오백만 원이 남았습니다. 어떤 유혹이 들어왔냐, 그 당시에. 제가 청년 창업사관학교 삼 기였는데 그 남은 돈을 사업비를 집행해주면 외주업체에서 자기들이 너에게 칠십 퍼센트를 payback 해주겠다. 저는 그게 정의롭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절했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알게 모르게 정부 돈이 눈먼 돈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payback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거는 이런 정의롭지 못한 사회에 나라도 그리고 우리가 외치는 우리들이라도 정의롭게 한 단계 한 단계 발걸음을 내딛어야 되겠다는 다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솔직히 유튜브를 보실 때 구독을 하신다고 그 채널을 찾아 들어가서 보기보다는 유튜브 앱을 열었을 때 뜨는 영상을 보시지 않습니까? 누가 구독을 한다고 그걸 일일이 찾아 들어가요. 보통은 알고리즘이 알아서 뜨는 영상을 보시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영상이 사람들의 유튜브 앱 위에 뜨게 할지는 전적으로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한 접근 권한을 가진 소수의 사람들이 결정한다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빅테크 기업의 횡포가 문제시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기사처럼. 그리고 또 유튜버인 제 스튜디오에 몇 해 전 이런 설문조사가 떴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대한민국 국적의 사람이다 보니까 대한민국 플랫폼을 사랑합니다. 플랫폼을 통해서 커왔기 때문에 그 플랫폼을 활용해서 방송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유튜브 스튜디오에 이런 설문조사가 오는 거예요. 티비에 대해서 사회에 긍정적으로 기여한다고 얼마나 동의하시나요? 저는 이때 매우 동의함을 했고요. 다음 문장에 동의하시나고 생각합니까? 티비는 크리에이터인 나에게 필수적입니다. 전 매우 동의합니다. 당연히 했습니다. 각 설명에 대해서 얼마나 동의하시나요? 티비는 나를 크리에이터로 이해해줍니다. 저는 매우 동의합니다 했고요. 다른 각 플랫폼에 대해 가장 잘 설명한 항목 무엇입니까? 티비라고 했을 때 저는 여기 매우 긍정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초창기 때부터 제가 컨텐츠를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의리를 저는 저버리기 싫었죠. 근데 이걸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애플이 설마 삼성을 가지고 설문조사를 하냐? 그럼 말이 안 돼. 그럼 그 큰 기업이 이런 걸 설문조사하냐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실제로 보여줬어요. 왜냐? 저는 생방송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당시에 덴마크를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게 지금 왔어, 저한테. 이거를 나한테 또 물어봐.
유튜브 공정성 설문조사 이 덴마크 변방 어딘가에서 생방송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투명하게 보여드리려고. 뭐가 왔냐면 유튜브 스튜디오를 들어왔더니, 자, 이거, 이거를 내가 촬영을 할게요. 어, 저걸로 촬영해 놓을게요. 왜냐면 이거 그냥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한테. 왜냐면 이거 우리는 투명하잖아. 우리는 우리 다 투명하게 보여드리는 세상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플랫폼 물어보니까 난 질문을 받지 않아도 칭찬하고 있잖아, 솔직하게. 그럼 질문을 받지 않아도 칭찬한다고 해. 그치, 물어봐요. 이게 저가 이거를 일 년 반 전에 조사를 해가지고 티비를 되게 옹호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추천 비-, 영상 비율이었는데 영상들이 그 평균이 이거 한 다음에 한 일 주인가 이 주 정도 지난 다음에 갑자기 급격하게 추천 영상 비율이 확 떨어졌어요.
제 유튜브 스튜디오를 들어와서 얼마 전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트래픽 소스에서 추천 동영상이 갑자기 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원래 추천 영상, 동영상 비율이 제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였었는데 이런 다음에 이 설문조사 이후에 한 몇 주가 지난 다음에 추천 동영상 비율도 확 줄고 트래픽이 노출되는 숫자도, 숫자도 거의 십분의 일로 급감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측에다가 여쭤봤어요. 공개로 이렇게 채팅할 수가 있거든요. 물어봤더니 영상 퀄리티 대비로 노출을 시켜주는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지금 영상이 제 영상이 안 간다고 하는데 어떤 일들 때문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얼마 지나고 나니까 그 트래픽이 또 십분의 일이 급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시면 아예 추천 영상이 아예 사라집니다. 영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십만이 노출되다가 갑자기 제가 이렇게 한번 항의하면 만, 만 뷰가 노출이 되고 그러다가 또 한 번 항의하면 천 뷰가 노출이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지금 보시면 아까 십사만 오천의 구독자라고 하셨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삼만 구독자, 오만 구독자인 친구들은 퍼포먼스를 내면서 자신들의 수익이 유튜브, 유튜브 광고 수익이 열 배 아니면 지금은 백 배. 여러분 최저시급 정말 부럽습니다. 최저시급 전혀 못 받고 있습니다. 저는 와이프가 있는 사람입니다. 가정을 부양해야 됩니다. 근데 그 부양의 의미를 저는 와이프가 아, 당분간은 오빠 지금 강연 열심히 나가고 있고 그리고 대리기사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 당분간 우리 한번 묵묵하게 한번 계속 열심히 해보자. 오빠 절대 포기하지 마. 아무리 이런 상황이 닥쳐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오빠가 포기하면 지는 거야. 저는 포기 안 하고 꾸준하게 지금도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들이 하는 말은 그거예요. 일 년의 알고리즘이 수십 번에서 많게는 수백 번 개선되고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 알고리즘을 자신들도 어떻게 할 수 없다. 기계가 하는 에이아이가 하는 거다. 근데 에이아이가 하는 걸 사람이 기술팀이 만지는 거 당연한 거 맞잖아요, 여러분. 예, 기술팀이 그거를 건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는 절대 블랙리스트가 없다. 근데 그 블랙리스트가 없다고 얘기하신 다음에 얼마 안 지나서 어떤 채널들이 폭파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이 방송국에서 하는 컨텐츠 여길 들어, 나갔거든요. 여기에는 삼백만 구독자이신 분도 계시고 사백만 구독자인 분도 계세요. 제가 당시에 올렸던 영상은 지금 보면 조회수는 형편없습니다. 지금 보면 다른 분들은 막 백만이고 막 이래요. 아, 백만이고 막 백만 가깝고 막. 근데 제가 당시 올렸던 영상 조회수는 상당히 형편없지만 이런 영상을 올렸죠.
여기 이곳 청송, 이 다큐는 단지 한 고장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연과 공존하며 우리의 가치를 지켜가는 청송 심씨 문중과 모든 경상북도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국가민속문화재이자 구십구 칸의 옛 저택 청송 송소고택에 삼 일 동안 머물며 민족의 얼을 온몸으로 체감했습니다. 숲과 바람, 자연의 소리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거는 경상북도에서 서른두 분의 크리에이터가 경합을 하는 자리예요. 근데 거기에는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경상북도의 각 지자체 분들이 한 분씩 나오셔서 영상을 보시고 투표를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유튜브 조회수와 유튜브 좋아요 수가 일정 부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산소 카페 청송이라는 오늘 슬로건으로 정했습니다만은 그만큼 공기가 깨끗하다는 얘기죠.
어떤 영상을 최고로 뽑느냐에 반영이 된다는 거죠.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여러분. 예, 유튜브가 우리 사회를 사실 전부 다 모든 분들은 다 정보를 거기서 많이 보기 때문에.
예, 산소 카페. 송소고택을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면 조선시대 건축물이다 보니까 국가지정문화재 제이백
근데 놀라운 거는 뭐냐면 당시에 제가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얘기했어요. 영상들이 지금 다 올라와 있는데 여러분이 보시고 가장 좋은 영상을 뽑아서 투표를 해주세요 부탁을 드렸더니 제 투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어, 일 등이, 일 등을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사실, 저는 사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그 과정에서 고민을 하고 그리고 어, 좀 어떤 시간과 열정을 투자했을 때 이것들이 저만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한 어, 많은 분들께 잘 전달이 됐으면 싶은 생각에서 저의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물론 유튜브에도 훌륭한 분들이 많다고 저는 확실히 믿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지금 오늘 하고자 하는 거는 바로 이겁니다. 어, 잠깐만, 이거를. 예. 알고리즘 부정부패 방지법에 대한 한번 제안을 해볼까 합니다. 어, 사실 저는 용기가 없어요. 예, 전태일 의사처럼, 전태일 열사처럼 자신이 부당한 그런 환경과 부당한 상황에서 자신의 몸을 분신을 하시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있지 않은 그냥 평범한 소시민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사회는 사실 우리 정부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좌든 우든 여든 야든 어, 서로 어떻게 보면은 관점만 다른 것이지 다양성이 존중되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서로 뭔가 의견이 좋은 대한민국을 좀 더 정의에 입각할 수 있는 의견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함께 같이 고민해보고 논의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작은 소시민으로서 저는 한번 여러분께 이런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려고 해요. 바로 디지털 시대의 알고리즘 부정부패 방지법입니다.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알고리즘 부정부패 방지법. 우리가 흔히 디지털 시대라고 하면 디지털 에이아이가 모든 걸 결정해서 우리에게 노출을 시키고 우리는 그 노출된 정보를 가지고 어, 사회에 대한 현상을 파악하고 사회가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저렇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다 보니 어떻게 보면 편협되게 보수적이면 보수적인 방향으로만 계속 그 영상만 보게 되고 어, 진보적이면 진보적인 방향으로만 그 영상을 계속 보게 되면서 다양성에 대한 균형 감각을 잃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알고리즘에 대해서 어떤 원리로 대중에게 공개가 되는지에 대해서 투명하게 밝혀지고 우리가 함께 논의하면서 어, 심지어 이런 유튜브나 이런 회사에도 옴부즈맨 제도 같은 걸 도입을 한다면 서로 간에 견제를 하면서 어, 이런 거는 내부자적으로 정의롭지 못한 거 아니야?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더 의견을 조율해보고 같이 소통해보면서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런 한번 발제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튜버가 파트너라고 칭하는 구글 코리아의 일부 관계자분들께서 정작 자신들이 이념이 다르다는 이유로 상호 간에 합의되지 않은 이유로 일방적인, 일방적으로 채널의 영상 노출수를 합당하지도 않은 이유로 급감을 시킨다면 사실 과연 그들이 말하는 파트너가 진짜 실제 정말 서로 아껴주고 함께하는 파트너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저의 생각이고요. 그리고 또 어디까지나 제가 겪었던 스토리를 엮어서 한번 발표에 넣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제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어, 저는 와이프 약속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떤 상황에서도 어떻게 내가 지금 정말 한 달에 여러분 대리기사를 안 하면 여행을 다시 못 갈 정도의 돈밖에 못 벌고 있었, 있지만 그 돈으로도 절대로 이 디지털 메커니즘을 놓지 않겠다. 앞으로도 계속 컨텐츠를 만들 거고 세계 여행을 할 거고 다음 주에는 이제 뉴질랜드를 또 떠납니다. 그래서 뉴질랜드를 또 가서 또 다양한 사람들과 국제교류하는 거를 생방송으로 있는 그대로 세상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편집자 입장으로 부분 부분만 발췌해서 그 부분만 보여주는 게 아닌 그냥 풀어놓고 투명하게 세상을 조명해 볼 수 있는 그런 세계일주 용진캠프로 열심히 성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